발톱 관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강아지가 발톱 이 기계를 핥지 못하도록 손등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관리를 들어가시면 되고, 또 다른 방법은 강아지를 안고 가슴을 받쳐주시고 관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흰 발톱을 가진 아이의 경우에는 자세히 보시면 핑크색 혈관이 보이는데 그걸 피해서 잘라주시면 되고요. 검정 발톱의 아이의 경우에는 빛에 비추어 보이면 보이는데 힘드신 경우에는 발 패드와 수평하게 발톱깎이를 두시고 발 패드를 꾹 누르시면은 발톱이 튀어나오는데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주시면 되고요. 그게 어려울 때에는 이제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을 살짝 잘라주시면 됩니다. 발톱을 자르고 난 후에는 날카로운 부분을 갈아주시고 손바닥에 걸리는 부분 없이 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게 발톱 갈이인데요. 이 부분에 아이의 발톱을 넣고 갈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고 발톱에 걸리는 부분이 없으면 끝입니다.